전 세계에서 대통령 경호를 군대가 맡는 나라 딱 하나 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대통령 경호처, 대통령을 가장 가까이서 지키는 조직이죠. 그런데 그 수장이 누구인지 아십니까? 역대 대통령 경호처장 스물한 명 중 열한 명이 육사 출신입니다. 무려 오십삼 퍼센트. 국방부 장관보다도 육사 비율이 더 높습니다. 대통령 옆에는 항상 육사 출신 장성이 있던 셈이죠. 경호처가 군 출신의 상징처럼 자리 잡은 겁니다. 문제는 단순히 출신이 아니라 구조입니다. 경호처에는 수도방위사령부, 방첩사령부, 통신사령부까지 배속되어 있습니다. 사실상 대통령 친위대 수준입니다. 그런데 다른 나라는 어떨까요? 미국은 대통령을 비밀경호국이 지킵니다. 국방부, 어, 아니죠. 국토안보부 산하입니다. 일본은 경시청 시큐리티 폴리스, 영국은 수도경찰청, 독일은 연방범죄수사청이 경호를 맡습니다. 다 민간 경찰입니다. 그런데 한국은 아직도 군이 대통령을 지키는 구조, 그것도 박정희 군사정권에서 시작된 체제입니다. 이재명 대통령도 결국 육군 대장을 경호처장으로 임명했습니다. 그나마 육사 대신 삼사 출신을 선택했지만 문민화 공약과는 거리가 멉니다. 야당 시절엔 폐지하자고 외쳤던 경호처, 하지만 정권을 잡으니 다시 군 출신으로 채운 겁니다. 현재 경호처 폐지론이 다시 힘을 얻고 있습니다. 대통령 경호처를 경찰 산하 조직으로 바꾸자는 주장입니다. 이제 묻겠습니다. 군이 대통령을 지켜야 할 이유, 이천이십오 년에도 여전히 유효할까요? 당신의 생각은 어떻습니까?